네, 안녕하십니까, Reality Bike Show 식스입니다. 오늘 브라더랑 포항에 왔습니다. 이곳은 포은체육관이고 포은체육관에 있는 펌핑 트랙이에요. 그리고 여기 제가 헬스장도 보이고 <laughs>
안 다치고 넘어지고 해가지고 또 올려놨을 보니까.
아, 예, 맞습니다. 진짜 다치면 큰일 나 이제. 그 영상 올렸기 때문에. 아, 근데 포항에 그 제이지 크루에서 초대를 해줘가지고 왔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각처 뭔가 브라더한테 배우려고 대기를 하고 있어요. 행사 시작된 거예요? 우리 뭐 해야 되는?
이미 한 시간 전에 행사는 시작했어요.
아, 그래요? 아, 행사가 시작됐다는데 뭐야? 뭐?
아,
어, 저희가 한 시부터 좀 약간 진행을 했어요.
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펌핑 트랙을 타주시고 뭐
저 지금 잠깐만, 지금 봐봐요. 봐봐요. 지금 해보세요. 해보세요. 지금 손에 얼마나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지. 힘 한번 말고 힘 빼야 돼요. 딱 이렇게 빼야. 얼마나 이렇게 딱 자전거 타고 얼마나 멋있어. 옆에서 봤을 때. 힘들죠? 이 자세 엠티비를 타는 건 원래 힘들게 맞아요. 엠티비를 편하게 하는 하려고 하는 순간에 핸들바의 무게가 실리게 잘 빠지게 돼요.
어, 어, 어. 이정수 아니면 저도 식생님이 저리 잘하신다고. 할 때 딱 들고 이래.
아,
불알 터졌다, 불알.
이 집 헤어핀이 대단하다. 와! 땡!
아니 이걸 안 타주시니까
많이 지금 아이씨 그립이 많이
저게 생각보다 세게 말아야 돼요.
뭐는 내걸 못 줘.
차 타고 금방 와가지고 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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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건 내가 이해하지.
까다로워.
유튜브에서 나오는 거 입으로 가지고 막 계속 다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그러니까 내가 구독자 많이 모았다 아닙니까? 입으로 해가지고.
근데 저 엉덩이를 왜 자꾸 뒤로 빼는데?
엉덩이를 뺀다는 게 잘 보세요. 엉덩이를 뺀다고 해가지고 핸들바에 매달리라는 게 아니에요.
아,
뺀다고 해서 매달리는 게 아니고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바로 포, 엉덩이를 빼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
아, 낮,
무슨
포지션이 낮추는 게 목적이에요.
낮춘 아,
그러니까 포지션이 낮아지면 이렇게 낮아질 거예요. 그럼 무게가 앞에 다 실리는 거예요.
예, 요 앞에 있으면 예,
위험하잖아. 어, 쏘리.
아니.
근데 이제 포지션이 낮아지기 위해서 엉덩이가 빠지는 거예요. 포지션이 낮아지기 위해서.
세다 세다. 아.
우와. 아이고 씨.
그럼 핸들바 힘 다 빠졌어요. 빠졌어요. 그대로 앞으로 밀어주면 되는 거예요. 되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운. 촉! 밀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냥 포지션이 이렇게 다운돼 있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엉덩이가 뒤로 빠져 있어요. 여기서 이제 몸만 그대로 올라가주는 거예요. 몸만. 그러면은 뒤가 엄청 가볍겠죠. 몸은 위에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 가만히 있어도 치고 올라오고, 좀 기분 좋은 사람은 여기서 살짝만 더 밀어주면은 thank you고. 근데 기존까지 어떻게 했냐면 앞바퀴만 보이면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당겨서 뻥 박았죠. 아마 많을걸. 그래서 여기서 들다가 발 앞에 떨어져가지고 떡 받고 아이고. 이거는 하루만 해도 배울 수 있는 거예요.
맞아, 그건 하루
이거 배우면 이제 자전거 타고 가시다가 시내 이런 데 가서 딱 인도턱 보이잖아요. 엠티비 타서 살짝 내려가지고 딱 이러면 뭣도 안 나잖아.
쪽팔리게.
그래. 그 앞에 딱 보면은 오늘 이제 딱 음, 턱이네. 어, 좀 높다. 이러면 이제 <laughs> 여기서 이렇게 다운, 다운, 다운. 핸드폰만 밀어줘. 아야야야야. 밀어, 밀어. 그렇지. 다운, 다운. 밀어, 밀어. 그렇지.
오, 제대로 했다.
밀어, 밀어. 그렇지. 이거는 이제 아니요. 지금은 왜 그러니 그 자연스러운 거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올리고 몸을 앞으로 보내는 것도 하나의 기술이에요. 근데 지금 이 올리고 몸을 앞으로 안 보내본 거예요, 여태까지. 그러니까 올리고 몸이 앞으로 갈 타이밍을 못 잡는 건 당연해요.
안, 안 가는데.
그 속도도 생각보다 빠르시고. 그래서 올릴 때 올리시고 이제 타이밍이 안 맞아도 좋아요. 근데 이제 내가 몸을 의도적으로 언덕 위로 옮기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그 방향성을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조금 더 턱이 높은 게 나와도 앞바퀴를 올리고 몸을 이동시킬 수가 있다니까. 해본 거니까. 어, 안 해본 거를 처음 해보고 안 된다고 하시면 안 돼요. 저는 이제 이거를 앞바퀴를 올리고 몸을 앞으로 옮기는 게 되게 편하단 말이에요.
그래, 이제 습관 되어.
수십 번 수백 번 해봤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너무 빨라, 빨라. 앞에서 그치 천천히 가셔서 이렇게 미는 연습만 해도 좋아요. 밀고 내려요 그냥. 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응용. 어, 어, 좋아, 좋아. 아니, 자, 잘했어요, 잘했어요. 왜냐면은 안 하던 이제 안 하던 짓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클리도 빠지고 하는 거야. 어, 그게 좋은 거야.
아, 나, 나를 저기 올리는 게 그냥 나를 바로만 이 들어서 올리는데.
좋은 현상이에요.
오!
아, 그거죠.
뭐야?
그렇지. 오.
오!
그거 봐, 쉽잖아. 기분 좋잖아요. 아, 근데 앞으로 민다 해가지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자기 몸이 뒤로 가는 게 아니고 몸은 가만히 있고 순간적으로 자전거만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 아, 그래. 저 한번 하셔야 돼요. <laughs> 그대로. 어? 안 될 것 같죠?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거. 진짜요.
에이.
진짜. 봐봐요. 아니, 그렇게 생각, 너무 무섭게 생각하실 게 없는 게 앞바퀴가 여기 들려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봐봐, 요 반 있잖아요.
지금
요거만, 요 반만 넘어가서 요 정도만 되셔도 앞바퀴 무게가 안 실려요. 왜냐면은 밀어준 상태이기 때문에 앞바퀴 엄청나게 가볍다고요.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그러니까 요 정도만 돼도 거의 진짜 충격 없이 올라갈 거예요. 바퀴 밀고.
지금 타이밍이 어느, 어느, 이 정도입니까?
이제 나이 들었다. 나이 들었어.
타이밍이.
속도에 따라 다른데 요즘?
타이밍이. 미는 타이밍이, 아, 그쯤, 그 정도.
요즘? 그래야 이제 밀어야 딱 여기서 여기서 이제 밀어야 딱 올라가니까.
아, 음.
똑같이 똑같이. 그렇지.
오!
밀어 밀어 밀어. 아니요, 좋아요. 괜찮아요.
안 되나? 안 밀어지는데.
아이, 긴장이 돼서 그러지. 처음에 그 정도면은 두세 번째 더 잘하겠지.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제이지 크루 우리 좀비 형님께서 초대해 주셔가지고 우리 포항 형님들하고 좀 자, 타고 놀았는데 아, 항상 이쪽에 올 때마다 포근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제이지크루 이정인입니다. 뭐 포항에서 이제 다운힐 열심히 타고 있고요. 뭐 저희가 이제 소규모로 여러 개 활동하면서 지금 마침 또 이제 포항 스페셜라이즈드 엣지바이크 사장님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행사를 같이 했습니다. 예, 뭐 좋은 기회 마련해 주셨고 또 이제 이렇게 멀리서 오셔가지고 식스님하고 이진영 선수하고 이렇게 도와주셔갖고 정말 고맙고요. 앞으로도 정말 이렇게 크게 넓게 여럿이서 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항 엣지바이크 예, 사장님이십니다. 오늘 행사 준비를 좀 도와주셨거든요. 또 부스도 쳐가지고 있어 보이는 행사를 준비했다고. 어.
아, 있어 보입니까?
아, 아, 나 있어 보인다 합시다. <laughs> 아,
예, 너무 고맙고요. 이렇게 서울에서 여기까지 지금까지 오느라고 너무 고맙고 정말 감사합니다. 예.
포항에서 이제 자전거를 엠티비를 입문하고 배우고 싶으면은 포항 엣지바이크에 가시면은 아무래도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으니까 좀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식스 상위 호환이네.
이거 카메라 가지신 분들은 제일 끔찍한 사고입니다.
와,
와, 진짜 말 그대로 이거 렌즈공 어찌하여 목만 오셨어. <laughs> 어씨.
끔찍하다 진짜.